아, 네. 작업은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물량이 좀 더 나와서 1톤 차 2대를 더 불렀어요. 그래서 총 1톤 차 4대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안 들어가는 게 있으면 제 차도 한 절반 정도는 비어 있으니까 거기다가 넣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여기가 철저하게 이게 아파트인데 카드가 없으면은 이게 들어갔다 왔다가 갔다 할 수가 없어요. 화장실도 못 가요. 아, 이거 참 불편하게 돼 있네. 예, 아무튼 요거 빨리 작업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그 포장이 안 돼 있는 것들이 물건들이 꽤 있어가지고 시간은 뭐 1시간 반 정도 소요될 것 같긴 해요. 천천히 작업 잘 해서 이동하도록 할게요. 아, 네, 이제 한참 작업하고 있습니다. 포장하고 지금 한 차는 끝냈고, 그리고 천장 높이 때문에 원래 많이 싸야 되는데 그렇게 못 싸는 상태입니다. 아, 네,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차까지 상차 끝냈고 세 번째 차 상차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차 지금 상차하고 있고요. 조금 빠듯할 수도 있어요. 박스 먼저 싣고 나머지는 대봉 있는 거는 제 차에 좀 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이제 제 차에도 좀 넣었습니다. 공간이 없어서. 예. 아, 지금 마지막 차 4개. 예. 그럼 저는 저 문봉동 창고로 이동해서 하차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문봉동 창고 도착했고요. 이쪽에다가 하차해 놓도록 할게요. 지금 두 차 갖고 온 거는 이쪽에다 쌓아놨고요. 나머지 두 차는 저쪽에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게차가 있어가지고 지게차 빠져나올 공간을 만들어야 되니까. 아, 이쪽에 하차 완료했습니다. 네. 아, 저는 이제 하차 끝내고 여기서 마무리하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jaegoman에게 문의 주시고요. 예, 재고가 필요하신 사장님들도 언제든지 jaegoman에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재고 처리 절대 강자 jaegoman이었습니다. 아, 날씨 좋다.